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주일 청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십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십삼 장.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내 맘을 편케 하니 즐겁고 기쁜 날 이날에 천하 만민 다 보좌 앞에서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이날에 하늘에서 새 양식 내리네. 성회로 모이라고 종소리 울리네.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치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시네. 이 주일 지킴으로 새 은혜 입어서 영원히 쉬는 곳에 다 올라갑시다.
성부께 찬미하고 성자와 또 성령 참되신 삼위일체 다 찬송 부르네. 아멘. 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성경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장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주일 청년 예배 아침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부족한 입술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어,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거룩한 주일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어, 한 주간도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조로 나타난 그리스도입니다. 어, 인류로부터 전해 내려온 책 중에 가장 오래된 책은 성경입니다. 성경은 베스트셀러이고 성경을 이길 수 있는 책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 또는 믿지 않는 집에도 있는 책이 성경책이지 않나 싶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은 성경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저자들은 약 사십 명 정도이고 기록한 시기는 출애굽 시기로 비씨 천사백사십육 년경 이제 모세 오경부터 일 세기경 요한계시록까지 약 천육백 년 동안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사십 명이 넘는 성경 기자들인데 성경책이 한 사람이 쓴 책과 같을 수 있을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영감으로 성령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쓴 것 같이 흘러가는 내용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 신약 성경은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책입니다. 창조로부터 나타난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너무 중요합니다.
그것을 알아야 우리는 이 성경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이 무엇을 우리에게 기록하기를 원하는지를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은 히브리어로 쓰여졌고 신약은 헬라어, 헬라어로 쓰여졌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속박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공통어로 쓰이는 것이 헬라어였습니다. 신약은 헬라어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사실은 신약시대의 유대인들은 헬라어를 사용하지 않았고 어, 또 정통파 유대인들은 히브리어를 사용했습니다. 고급 관직들도 히브리어를 사용했고 그 가운데 일반 시민들은 아랍어를 사용했습니다. 그 아랍어는 바로 히브리어의 사투리였고 예수님도 이 아랍어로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것을 기록한 사람이 헬라어로 기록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성경은 헬라어로 기록되어 있다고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오랜 인류에 영향을 주었던 성경이 열려지는 것은 첫째로 이제 영적인 눈이 열려지는 것이고, 둘째로 세상살이 모든 지혜가 열려지는 것이며, 세 번째로 모든 분야에서 엄청난 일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문화, 정치, 경제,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성경은 가장 기본이 되는 책이기 때문에 항상 무엇을 하든지 마음이 열려서 뭐든지 배우려는 마음 자세로 바뀌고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면 쓸데없는 사람, 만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사기칠 사람인지 아닌지 분별이 가능하고 또 필요 없는 에너지를 쏟을 필요가 없습니다. 성경은 그 정도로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이 우리 속에 들어오기까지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사라져버린 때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제일 먼저 쓰여진 책이 마가복음인데 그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가 말씀을 전하니까 삼천 명, 오천 명이 이제 전도가 막 되기 시작했었어요. 그런데 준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그 당시로 교회에 사람들이 막 몰려오니까 그들이 다 그냥 모여 있으라 하고 마가복음을 읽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멀리 있는 지역에서도 와서 좀 읽어달라고 했고 사람들이 막 고마워서 돈을 주고, 그러니까 돈도 주고 돈을 받기 시작하니까 인기를 얻으려고 더 재밌게 마가복음을 쓰게 되었고 성경을 함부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다 보니 성경은 그냥 막 너덜너덜해지고 원본을 베껴서 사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사본을 또 더 재밌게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것이 외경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된 성경으로 말미암아 아, 안 되겠구나, 이제 복음의 정확한 진리가 사라지겠구나 해서 이 성경들을 다 거두어들이게 되었고, 거두어들인 성경은 다 태워버리고 가장 원본에 가까운 책을 이제 로마의 수도사들이 있는 도서관 밑에 숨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에이디 육백오십 년에서 천오백오십 년에 성경은 사라졌고, 이제 신부들 몇 사람에게만 성, 그 성경을 그 밑에다 숨긴 거를 가서 보고 교리만 꺼내다가 사람들에게 이제 나눠주는 일을 했습니다. 로마 시대에 있었던 일이었기 때문에 로마에서 성경이 사라져버리니까 교황이 자기 맘대로 법을 만들게 되었고, 그런 법들이 바로 고해성사, 이제 고해성사는 신부에게 죄를 이제 대신 고하는 거, 그리고 이제 면죄부, 이 면죄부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돈을 주고 그 면죄부라는 문서를 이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면은 지옥에 있는 부모가 너희 부모가 천국으로 옮겨지게 된다라는 것으로 말도 안 되는 내용들로 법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루터가 발견을 하고 잘못된 것이라고 해서 일어났던 것이 루터의 종교개혁이었습니다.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이제 다시 성경으로, 그리고 오직, 어, 성경으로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루터와 칼빈이 이 성경을 영어, 독일어, 불어로 번역하여서 성경을 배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게는 했는데 성경을 해석하는 것은 허락하지 않았고, 그들이 성경을 읽다가 너무 은혜가 되니까 줄을 치고 싶은데 줄을 치면 이제 또 감옥에 가고, 또 이제 성경을 읽다가 은혜가 와서 아, 주님이 나에게 음성을 주셨어 라고만 말해도 감옥, 감옥에 가게 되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감옥에 보내졌냐 하면 원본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성경을 지키려고 너무 과하게 행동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핍박 아래에서 성경을 읽다 보니 감옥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어, 또 존 번연이 로마서를 보다가 복음의 진리가 너무 은혜가 되는데 이제 이거를 또 어떻게 만들고 하면은 감옥에 갈 수가 없으니까 소설책을 쓰게 된 것이 우리가 잘 아는 천로역정입니다. 이 책은 성경 다음의 책이기 때문에 이제 꼭, 어, 읽어보셔야 하고요. 또한 어거스틴의 참회록, 칼빈의 기독교 강요라는 책도 할 수만 있다면 꼭 읽어보아야 하는 책입니다.
이제 이렇게 성경이 사라지게 되었던 때를 이제 목사님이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 밖에도 이슬람에 의해서 또 마호메트에 의해서 또 성경이 사라진 암흑기가 있었습니다. 또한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득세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사실은 성경이 사라진 암흑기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지금 성경이 있지만 얼마나 우리가 성경을 읽고 있냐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 말했듯이 성경은 모든 분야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책이기 때문에 우리는 꼭 읽어야 합니다. 어, 성경 시작 부분인 창세기 일 장은 복음의 첫 단추입니다. 어, 이제 창세기 일 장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창세기 일 장은 세 가지로 봐야 하는데, 첫째로 자연적인 천지 창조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로 봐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하신 일이 일곱 단계로 보여지고 있다고 하는 것이고, 세 번째로 천지 창조 일 장이 우리 심령 속에 이루어지게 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창세기 일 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복음의 첫 단추입니다. 첫째 날 빛에 대하여 알아야 하고, 빛에 대하여 가장 잘 설명한 사람은 사도 요한이며, 요한복음이 일, 어, 요한복음 일 장이 빛에 대해서 가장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의 원어는 로고스인데, 이 로고스라는 말은 우리나라로 번역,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말씀이라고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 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정하셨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아인데 이 뜻은 예수를 말하고, 또 이제 여호수아라는 말은 또 히브리식의 말이고, 두 번째로 로고스는 헬라식의 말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로고스로 바꿔서 읽으면 모든 것들은 다 로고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고대 헬라 사람들의 독특한 민족성이 무엇이냐면 자기 생각을 토론하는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발전하여서 심포지엄이 되었고, 신학적 토론을 하는 것으로는 세미나라고 이름하였고, 또 주제가 바뀔 때는 포럼이라고 하게 되었어요. 그들의 토론 주제는 세상의 만물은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고방식은 헬레니즘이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헤브라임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어서 그냥 하늘이 있다는 것을 아, 그냥 있구나 라고 인정을 하는 반면에 헬레니즘 사고방식은 어, 왜 하늘이 있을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천 년 동안 그 생각을 하면서 그럼 나는 어떻게 존재하지 하다 보니 이제 원숭이까지 가게 되었고 원숭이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또 도롱뇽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까지 가면서 그 다음으로는 파충류, 또 그 다음으로는 아메바균, 또 단백질, 그리고 가스까지 가게 되는데 한마디로 가스가 어느 날 충돌해서 이제 수소와 산소가 만나게 되고 물과 액체, 이제 고체가 생겼고 빅뱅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제 요즘 사람들이 믿는 이 빅뱅 이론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가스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가스는 어디서 나왔냐 했더니 결국 그들은 몰라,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럼 모르면서 왜 피곤하게 생각을 하고 또 사람들은 그것을 똑똑하다고 하면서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모른다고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힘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그들은 그것을 로고스라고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때 사도 요한이 전도하면서 보이지 않는 힘, 로고스를 하나님과 연결시켰고 비인격체인 로고스를 인격체로 바꿔서 데오스라고 설명을 하면서 데오스가 인간으로 오셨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어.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야 라고 로고스를 예수님으로 만들었고 그분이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오셨기 때문에 영접하면 로고스가 우리 안에 들어와 오신다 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헬라 사람들의 마음이 열리게 되었고 예수님이, 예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인 이 로고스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성경을 풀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냐? 우리는 로고스, 예수 그리스도를 담는 그릇입니다. 즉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도 대단한 사람이고 또 어, 세상 사람들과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들을 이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 우리 각자 공사가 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즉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어, 예수 그리스도를 내 질그릇에 담을 수 있도록 성령님과 함께 이루어 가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사하여 주신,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 타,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주일 청년 예배인 만큼 이 땅 가운데 이제 어둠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청년들이 어, 우리 예배를 통하여서 살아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또 복음을 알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오늘 이 말씀의 내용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우리가 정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삶을 통하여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나타내는 어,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앞으로 있을 주일 예배를 가운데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수많은 성도님들을 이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예배를 전심으로 어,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또 한 주간 동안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You can do all things but fail, 'cause you never lost a battle. No, you never lost a battle. And I know.